저는 그렇게 생각해. 소셜에서 모든 사람하고 다 이제 되려면, 다 즐거려면 그거는 제일 상위 레벨인 것 같고, 경험을 진짜 많이 해야 되거든.
그쵸, 경험.
어, 그러니까 이런 사람, 저런 사람, 이런 손맛, 저런 손맛, 뭐 그 질감, 뭐 키도 그렇고, 어떨 땐 환경도 갑자기 익숙한 <laughs> 곳에서 하다가 모르는 데 가면 안 되잖아.
예,
그러니까 그런 것도 계속 시도를 해서 이제 어느 레벨에 가면은 그게 되는 거고, 지금은 연습이라는 거 하잖아요.
예.
그럼 처음에 하는 연습이 기본기 연습이잖아. 그죠? 나중엔 기본기 연습을 잘 안 하거든. 기본기가 뭐냐면 이제 살사는 베이직이나 턴이고, 바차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무브먼트, 어, 이런 거가 이제 기본기죠. 뭐 웨이브도. 이게 이제 한 번 했어. 수업 시간에 됐어. 그렇다고 또 되는 게 아니니까 아예 몸에 확, 예, 그래서 그런 거는 숨 쉬듯이 연습해야 돼. 어느 순간까지는.
맞아요. 그게 나아요. 예.
그래서 실력을 많이 느는 사람들 보면은 공연반 사람들이나 강사들이 빨리 늘잖아요. 계속 하거든, 기본기를. 그런 데서는. 왜냐면 기본기가 안 나오면 태가 안 나와, 춤이. 그러니까 이제 그걸 계속 시키고, 저도 옛날에 공연반 할 때 한 이 년간 항상 가면은 앞에 한, 한 시간은 basic, 턴, 스트레칭 요 세 가지는 맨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공연팀을 운영하면서도 그거는 계속 했고, 이 수업이 그 정도까지 사람들의 이제 니즈는 아니지만 기본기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초점을 맞출 거는 춤을 본인이 즐거워야 되잖아, 일단은.
맞아요. 즐거워야
<laughs> 이게 상대방은 둘째 치고 <laughs> 내가 즐거워야 돼, 내 춤이. 막 베이직 하면서 어느 순간 내가 음악이랑 막 맞추다 보면 막 뭐가 올라올 때가 있거든. 그런 거 경험해 본 적 있어요?
아직 모르겠는데.
여기서, 여기서보다는 다른 춤에서.
어, 다른 춤에서 있어요? 익숙해져 갖고 즐거움이 왔잖아요. 그럼 사실 그때 누구랑 춰도 즐거워. 저는 그랬던 것 같아.
그쵸. 잘 될 때 있고, 안 될 때 있고.
어, 어, 어. 뭐 레벨이 높든 이 사람 뭐 낮든 상관없이 내가 즐거우니까 그냥 소셜이 가고 싶더라고.
자신감이 붙어야 될 것 같아요.
그죠? 확신이 없잖아, 지금.
맞아요.
그래, 어, 왜 자신이 없을까?
자신감이 없. 알고 있는 루틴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, 해본 루틴이 많지 않기 때문에 딱 지금 듣는 거 외에는 어디 딴 데서 해본 적도 없고 소셜에서 어디 다녀보지도 않았으니까 막상 소셜을 딱 가면 어, 뭘 해야 되지?
어. 음, 음, 음.
막 나 혼자 당황해갖고 막 그래요.
어, 그지, 그지.
자신을 믿으세요. 근데 내 자신을 믿을 수가 없어요.
믿을 수 없지. 아, 믿, 어, 믿을 수 없는데 어떻게 믿어?
믿을 수 없어요.
그 멘탈 정신 승리를 하기 어려운 거고, 그거를 알고 있으면 돼. 일단 팔로워는 내가 뭘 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가 없는 위치야.
음, 그렇죠.
어, 내가 결정을 하는 게 아니거든.
그쵸. 음.
리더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그걸 팔로워가 결정하고 있는 거야.
어, 아니 근데 예를 들어 리더가 남자가 뭘 이렇게 쓰는데 어, 뭘 하라는 거지?
어, 응. 어.
이게 모르는 거야.
그걸 모르는 거는 리더 잘못이에요. 잘하는 리더하고도 물론 잘 많이 쳐봤으면 좋겠어.
음.
그래야지 내가 아, 이, 이렇게 리드를 하는구나. 잘하는 리더들은.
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다 데리고 다니거든.
그래서 어, 맞아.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 잘하는 분들 오시면 여자분들이 막 춤을 신청해 보려고 하는 게 그 리드 잘한다는 게 뭔지 알고 싶은 거야. 근데 같은 레벨의 사람하고만 춤을 추잖아요. 그러면 이분도 분명 리드가 아직 서툰데 내가 그 리드를 못 받았다고 해서 이제 나만 계속 <laughs> 자책하잖아. 어, 그런 거는 건강에 좋지 않아.
음.
정신 건강에. 그래서 소셜을 할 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어, 동료들하고 추는 것도 좋지만 내가 실력을 늘어야지, 느낌 알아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딱 타겟해갖고.
선생님 것도 못 받는 게 많아요.
많지. 맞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레벨이 높아져야 하고 적어도 어느 순간에서는 어 이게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씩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거든요.
그러면 한 몇 동작만 돼도 되는 거네요.
그치. 다 뭐 다 할 수 없어요. 그건 신의 영역이라니까. 그거를 다 하려면 최소 한 십 년은 넘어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를 다 따라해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내가 감각을 알고 싶다. 이거 감각이거든, 춤은. 그런 걸 목적으로 잡아 소셜 하시면 좀 더 재밌을 거야. 그거는 노력해야 돼. 하다 보면 이번에 네 개 받았는데 그 다음에 한 삼분의 일을 받았어. 그 다음 뭐 절반 받았어. 왜냐면 같은 선생님이면 비슷하거든. 그 선생님 쓰는 루틴이.
아,
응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점점 쌓여야 되는 거예요.
이렇게 선생님이 잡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못 받으니 막 내가 막 내 자신을 자책하면서.
아, 그러지 마.
어, 선생님은 되게 정확할 거 아니에요.
선생님도 아니, 그렇지 않아.
그래도.
모든 선생님도 신이 아니에요. 어, 그래서 파트너하고 어느 정도 뭐가 좀 맞아야지 되는 게 있어, 사실은. 알아야지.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만약 그걸, 그걸 해본 적이 없잖아.
그런데 해본 게 없는 게 많아.
그러면은 상상이 안 되는 거야.
맞아.
내 몸이 어떻게 가고 어떻게 가고 이걸 보거나 아니면 한 번이라도 경험을 했어야 이게 반응을 하는데, 응.
아, 수업 시간에 배운 거에 한해서는 누가 리드를 하면 어느 정도 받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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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내가 안 해본 거는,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 딱 맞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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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안 해본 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림 자체가 안
응. 그치. 그림이 안 그려지는. 그러니까 그거는 언니의 잘못이 아닌 거야. 못 그려요. 그러니까 계속 try 하는 거야. 다른 동작들을. 그리고 뭐 어려운 레벨에 있는 것도 해보는 이유가 되든 안 되든 해보는 이유가 내가 그거를 좀이라도 해보는 거야, 그냥. 지금 당장 못 써먹어도 몸은 기억한다니까. 그래서 가끔 뭐 워크숍 같은 거 있으면 어, 내가 저거 들어도 돼? 막 이런, 지금 쓸모가 있을까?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, 경험해보자라는 마음으로 가야 돼요. 그럼 쌓여, 분명히. level up도 해보고 다운도 해보고 계속 배움만 끊지 않으면 될 것 같아. 응. 그러면 분명히 늘어요. 남자분 같은 경우는 또 다르지. 이제 리더니까 <laughs> 머릿속에서 많은 게 막 이제 내가 세팅을 해야 되잖아. 끌고 가야 되니까 사실 소스가 많아야 돼. 할 줄 아는 것도 많아야 되는데 그걸 다 쓰게 되잖아. 몇 개 없으면은 이 삼 분 안에 내가 다 써야 되니까 복잡하잖아요. 근데 많으면 조금 덜 써도 되는 거고 레벨별로 맞출 수 있는 거고. 아까 오빠가 한 얘기 중에 쉬운 패턴으로 내가 춤을 즐겁게 출 수 있지 않을까? 할 수 있어요. 하면 돼. 이제 마음속으로 자꾸 뭔가 더 해줘야 되지 않을까? 뭐 이 여자분이 지루하지 않을까? 약간 이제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사실 거기서 이미 마음이 진 거지.
아니 그 간단한 거라도 편안하게 하면서 두 번 반복하더라도 이렇게 이게 돌, 돌아가면 되는데 가면은 일단 자꾸 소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에 했던 걸 다 잊어버리고 생각이 안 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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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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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응. 맞아, 맞아. 생각이 안 나요. 생각이 안 나요.
그래서 몸에서 자동적으로 나오도록 반복, 무한 반복을 연습해야 되는데 어, 혼자는 잘 나와야 박자도 맞춰지고 근데 이제 여자를 잡았을 때는 또 이제 이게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.
응, 응. 아, 그것도 쉽지 않아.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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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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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치, 그치. 리더가 버려야 될 장르가 뭐냐면은 내가 이제 루틴이 있잖아요. 만약에 이거 다음에 내가 이걸 할 거고 이제 순서들을 가르쳐 배웠단 말이야.
예, 예,
패턴 시간에. 그러면 이제 이거대로 연습을 했으니까 이거대로 외에는 못 하잖아.
안 되죠.
그러면 상대방하고 그 많은 현장 상황에서 그 상대방이랑 부딪힐 수도 있고 뭐 내가 하려다가 놓칠 수도 있어요.
예.
그 순간에 그치.
다른 게 나와야 되거든.
다른 운동으로 다른 걸 할 수 있어야 돼. 근데 그게 레벨이 높은 레벨이야. 그러려면.
어, 그렇게, 그렇게 돼야 되거든.
그래서 그치. 근데 그렇게 되면 좋은데 그건 시간이 걸리니까 만약에 춤을 추다가 어, 이 내 뜻대로 뭔가 커네, 상대방이랑 느낌이 안 좋아. 이렇게 딱 느낌이 오잖아. 그러면 멈추고 베이직을 하고 릴렉스하게 베이직 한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연습을 해야 돼, 리더는.
다시
그게 좋은 방법이에요.
어. 리더들이 제일 못한 이유가 배운 대로 해야 되거든. 안 따라오니까 자꾸 힘을 써요. 그리고 안 따라오면 화를 내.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안 가? <laughs> 그러면 아, 당연히 본인이 잘못했거나 팔로워가 준비가 안 됐거나 뭐 안 배웠으면 못 하거든요. 그러면 리더가 이제 막 하다가 잘 먹히네? 그럼 가봐. 가고 있는데 뭐가 또 안 먹혔어. 내가 좀 엉켰어.
다시.
그럼 약간 쉬어야 돼. 그 쉬는 때 이제 많이 하는 게 베이직으로 쉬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무브먼트로 그냥 리듬 맞추고 요이 땅 다시 하는 거지. 그러려면은 음악을 들을 줄 알아야 되지.
맞아요.
언제 멈추고 언제 쉬어야 할지 알아야 되니까.
맞아요. 그거 정말
예,
<laughs>
중요해.
음, 음악이 지금 많이 둔해갖고
그죠? 오빠의 가장 큰 자신감의 근원은 음악을 듣게 되잖아요. 그럼 그때부터는 소셜이 너무 즐거워질 거라고 난 장담해.
그럴 것 같아요.
어, 진짜.
예.
왜냐면 내가 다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. 언제 쉬고 그리고 상대방의 발까지 컨트롤할 수 있게 돼.
아, 내가 틀렸어도, 여자가 틀렸어도 기다릴 수 있어. 팔로워는 음악을 듣고 있어야 내가 망가지지 않을 수 있어요. 왜냐면 리더가 음악을 이제 박자를 못 맞추고 나의 동작을 방해하는 춤을 추면 내가 거기서 스탑을 걸 수 있어야 돼. 모든 리더가 다 나를 잘 끌고 갈 거라 생각하면 안 되거든. 근데 이 리더가 잘못 리드를 하면 좋은 팔로워는 이거 아닙니다. 이렇게 몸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 캄 다운, 조금 힘을 줘서 슬로우 템포 맞추는 거야. 이건 이제 굉장히 고수 레벨이긴 한데 음악을 듣고 있으면 적어도 어, 나 여기서 턴 안 되는데? 이런 정도는 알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답은 사실 음악에 있긴 해요. 근데 그 음악을 듣는 파트가 어, 어렵죠. 근데 처음부터 잘 듣는 사람들이 있어. 그 사람들은 음악을 뭐 좀 많이 듣는다든가 평소에도. 어, 음악을 좋아해. 그냥 뭐 이렇게 어떤 장르의 음악이든 상관없어. 그냥 뭐 발라드든 뭐든 그냥 음악을 듣고 이렇게 맨날 이어폰 들고 다니는 사람이 있죠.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음악적 감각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음악 안 듣잖아. <laughs> 집에서도 안 틀어, 하다못해 클래식이라도 안 틀어놓잖아. 차 안에서도 음악 안 들으시잖아. 그러니까 그게 당연히 귀가 안 열리지, 음악이라는 거에 대해서. 그리고 또 약간 악기 배웠거나 어렸을 때 뭐 피아노를 했거나 악기를 다뤘던 사람은 좀 악보를 볼 줄 알잖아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음악을 잘 들어요. 음악 듣는 게 어려운 장르가 아니라는 거야. 이거를 아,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시거나 제가 이제 조금씩 얘기하는 것들을 들으려고 노력하시면 굉장히 소시에 달라질 거예요.